팔월 중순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덥습니다. 올해는 유난히 폭염이 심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점점 더 더워진다 하니 상당히 걱정이 많습니다. 지난주에 베트남 하노이에 다녀왔는데 베트남 날씨가 오히려 서울보다 좀 덜 더운 것 같았습니다. 어쨌든 더운 날씨에 예, 여러분들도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날씨도 더운데 세상에는 짜증나는 뉴스가 참 많지요. 어, 얼마 전에 교육부 사무관이 내 아이는 어, 왕의 디엔에이를 가진 아이이기 때문에 그 아이를 대할 때는 왕자에게 대하듯이 듣기 좋게 말하라 하고, 친구들과 갈등이 생겼을 때도 철저하게 우리 아이 편을 들어달라라는 황당한 내용의 편지를 어, 어, 공직자 통합 메일로 보내는 등 이 초등학생 아이의 담임생에게 어, 예, 갑질한 사실이 언론에 보도돼서 어, 여러 사람들의 공분을 일으킨 적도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그 왕의 디엔에이를 운운하는 것도 우습게 느껴졌지만은 사람들은 여전히 왕노릇하기를 좋아하고 왕처럼 대접받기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뭐 지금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때 대학생이나 젊은 청년들이 즐겨했던 어떤 왕게임이라는 놀이가 있었습니다. 일본 만화나 소설의 소재가 되어서 우리나라에도 한동안 유행했었습니다. 어, 학생들이 엠티나 수련회 가서 그 같이 모여서 놀면서 왕을 한 사람을 지정합니다. 왕이 된 사람이 나머지 번호를 뽑은 사람 중에서 몇 개의 번호를 골라서 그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리고 시행하지 못하면 벌칙을 내리는 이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어, 젊은 이들이 그 왕이 된 사람은 그 신하들에게 아주 짓궂은 행동을 명령하기도 하고 때로는 야한 명령도 하고 이것을 이행하지 못할 경우에 벌칙을 받게 합니다. 이런 단순한 게임에서 왕이 가진 것은 무한한 권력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권력을 갖고 싶어하고 누구나 왕이 되고 싶어합니다. 또한 사람들은 왕의 명령에 따른 것뿐만 아니라 이 왕을 의지하게 되고 누가 왕이 되는가에 상당한 관심이 많습니다. 결국 왕이 내 삶의 주인이 되고 맙니다.
성경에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담고 있는 어, 성경은 사무엘서하고 열왕기서하고 역대기 이 세 편이 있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국가의 시작과 사울 왕과 다윗 왕을 주로 다루고 있었고, 열왕기서는 솔로몬 왕 시대부터 남북 왕국의 분열과 멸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기는 사울 왕과 다윗으로부터 바벨론 포로 시기까지 주로 다윗 왕조를 중심으로 해서 남유다 왕국의 시대사를 담고 있어서 열왕기서와 역대기서는 시대적으로 겹치고 있는 사건들을, 같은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사건이라도 열왕기서에서 나타난 내용과 역대기에서 나타난 내용이 좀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똑같은 사건인데 왜 여기서는 이렇게 표현되고 여기서는 왜 저렇게 표현되어 있냐, 좀 의아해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역사를 해석하는 관점, 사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왕기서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후부터 제일 차 바빌론 포로 귀환이 이루어진 비씨 오백삼십칠 년 사이에 기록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바벨론의 포로 잡혀가서 생활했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백성들을 일 차 독자로 해서 쓰여진 책입니다. 저자가 누구인지 성경에서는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지는 않지만은 어, 탈무드에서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책을 썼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역대기는 이보다 한 백 년 후에 쓰여진 책입니다. 백 년 후에 어, 이 차 포로 귀환한 이후에 어, 제사장 에스라가 썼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서를 읽어보면 이스라엘 남북 왕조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인 시각으로 책을 쓰고 있습니다. 바빌론의 포로가 된 이스라엘 사람들이 신학적인 질문을 합니다. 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왜 바빌론으로 이렇게 끌려와야만 했을까? 왜 이스라엘이 멸망했을까? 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을까? 하는 신학적 질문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신인 여호와 하나님이 바벨론이 믿고 있는 신, 어? 보다 바벨, 그 당시 바벨론 신은 마르둑이라고 했습니다. 마르둑보다 힘이 약해서 그럴까? 누구의 잘못일까? 하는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열왕기를 통해서 저자는 신명기 신학과 선지자적인 관점에서, 신명기 신학은 하나님을 섬기면 복을 받고 하나님을 배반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것이 신명기 신학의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의 몰락과 멸망의 원인은 이스라엘 백성 그들과 조상들의 죄의 결과라고 말하고, 이제라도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 다시 여호와 신앙으로 회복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하는 내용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역사, 반면에 역대기에서는 제사장적 관점에서 이미 다 예루살렘은 다 파괴됐고 멸망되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돌아오면서 그 백성들이 갖고 있는 의문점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황폐한 예루살렘을 보고 성전이 무너진 것을 보면서 우리가 아직도 하나님의 백성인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한 언약은 지금 우리에게도 유효한가? 하는 의문을 품게 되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역대기 저자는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유효하고 선민 역사의 영속성은 유지되고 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역대기를 썼기 때문에 역대기에서는 다윗의 잘못이라든지 이런 것을 비판적으로 쓰지는 않았습니다. 희망적인 얘기를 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사건이지만은 좀 다른 관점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런 비판적 시각에서 저술한 열왕기상에 기록된 사건인데 그 첫 번째 사건이 오늘 읽었던 아도니야의 사건입니다. 다윗의 넷째 아들 아도니야가 자기가 왕이 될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왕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 절에 스스로 높여서 내가 왕이 되리라 라고 자신을 표현하고 왕을 흉내내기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거느리고 왕처럼 행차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성경에서 병거와 말 그리고 군사는 왕권을 상징합니다. 병거와 말, 군사력은 세속적인 왕의 조건입니다. 아버지 다윗의 허락 없이 스스로 왕처럼 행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도니야가 준비한 이 병거와 말 군사는 앞서 사무엘하 십오 장 일 절을 보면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킬 때 준비했던 것과 동일합니다. 이 사실로 봐 아도니야 역시 압살롬처럼 불법적으로 왕권을 차지하려고 했던 것을 성경에서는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아도니야는 인간적으로 볼 때나 서열상으로 볼 때는 왕이 될 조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육 절을 보면 아도니야는 다윗의 아들인데 압살롬 다음이라고 했었습니다.
다윗은 헤브론에 있을 때 왕비를 여섯 명을 두고 여섯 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후에 예루살렘에 가서 다시 열세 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아들은 총 성경에 나오는 아들은 열아홉 명입니다. 근데 첫째 아들 암논은 이복 동생 다말을 강간한 까닭에 셋째인 압살롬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었습니다. 셋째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에게 반역을 일으켜서 요압 장군에게 죽임을 당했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이름이 길르압이라고 하기도 하고 역대기에서는 다니엘이라고 하고 있는데 아비가일의 소생입니다. 근데 이름에 특별한 행적이 성경에서 나오지 않는 것으로 봐서 아마 일찍 죽었을 것이라고 추정됩니다. 따라서 지금 살아있는 다윗의 왕자들 중에서 아도니야가 가장 연장자이고 맏이입니다. 그리고 용모도 준수합니다. 아버지로부터 한 번도 책망을 받았지 않았던 <clears throat> 분명히 단정하고 많은 사람들을 모을 수 있는 성품도 지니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서열상이나 인간적인 조건으로 보자면 왕이 되어야 될 자격은 충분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왕은 자격으로 선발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 왕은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이 지상의 왕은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아도니야가 아니라 솔로몬이 다윗을 이을 후계 왕이라고 합니다. 비록 지금은 솔로몬을 왕위 계승자로 확정하여 선포한 것은 아니지만 오늘 읽었던 성경 다음에 나오는 일 장 십삼 절과 십칠 절, 삼십 절을 보면 그 당시 사람들은 솔로몬이 다윗 왕을 이은 어, 뒤를 이어 왕이 되리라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왜 아도니야가 아니고 솔로몬을 선택했는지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성경에서는 이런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쌍둥이 에서와 야곱이 있었는데 그 형 에서는 힘이 센 사냥꾼이었습니다. 그 에서를 선택하지 않고 연약하고 야삭바른 야곱을 택했는지, 가나안을 정복할 때 아주 용맹한 갈렙 장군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갈렙보다는 훨씬 어린 여호수아를 선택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초대 교회에 전도하는 시절에 바나바는 성격도 좋고 더 인간적으로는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만 성격이 불같은 바울을 하나님이 선택했습니다. 이런 사례를 볼 때 하나님은 자격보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계획, 섭리가 더 중요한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 아도니야도 솔로몬이 자기 아버지 다윗의 왕위를 이을 것이라는 소문을 들었을 겁니다. 아도니야는 지금 현실적으로 가장 연장자이고 맏아들 격인 자신이 아닌 아버지가 불륜으로 맞이한 밧세바가 낳은 자식인 솔로몬이 왕이 된다는 것을 용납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마음이 몹시 섭섭했습니다. 스스로 자격 있다고 생각할 때 마음이 더욱 섭섭해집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불치병이 섭섭병이라는 소리가 있습니다. 이 마음이 섭섭한 것이 망한 망조의 징조가입니다. 우리가 은혜의 감각이 없으면 자기 공로와 자격을 내세우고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았을 때, 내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 섭섭병이 걸립니다. 이 섭섭병이 걸릴 때 마귀가 속삭이게 됩니다. 너가 충분히 자격이 있는데 너가 당연히 돼야 되지. 근데 왜 너를 세우지 않았을까? 너 또 충분하다. 오히려 너가 적격자야 하고 교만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마귀의 저주입니다. 자기를 위하는 것 같지만은 그 속삭임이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겁니다. 아도니야도 스스로 높여서 내가 왕이 되리라. 자기를 위해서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을 준비합니다. 이러한 표현을 볼 때 우리는 아도니야가 얼마나 기고만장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자기 스스로를 높여 왕이 되는 것에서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아버지 다윗도 하나님도 안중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앞장서 섬기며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워지는 것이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아도니야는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스스로 교만해져서 오히려 오로지 왕의 자리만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당연히 자기가 왕이 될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대목이 없습니다. 결국 이 아도니야는 이 교만으로 인해서 파멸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잠언서 십육 장 십팔 절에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에 넘어지면 앞잡이라고 했습니다.
실력 있고 자격 있는 자가 교만하기 쉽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은혜가 모든 것을 좌지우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갈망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관심 있게 보는 것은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은 아도니야가 반역을 꾀할 때가 언제냐? 오 절에서는 그때라고 시작됩니다. 그러면 그때가 언제입니까? 일 절부터 사 절이 그때의 상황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열왕기가 시작되는 열왕기상 일 장 일 절은 매우 초라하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때 다윗의 나이가 대략 칠십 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신정 이스라엘 왕국의 기틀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외세의 침략으로부터 보호하고 강성한 나라로 만든 성군 다윗도 세월 앞에는 장수가 없듯이 늙고 허약해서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늙고 허약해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은 인류 모두에게 정해진 보편적인 운명입니다. 따라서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이 죽음의 순간을 준비해서 지혜롭게 맞이하자는 것이 성경적이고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인생 말년의 다윗은 그러하지 못했다고 열왕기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 세상 사람이 추구하는 공통적인 욕망은 권력욕과 명예욕과 지배욕입니다. 그 시대 자기 욕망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못하면 사람들은 권력을 추구하게 됩니다. 말년의 다윗도 권력욕으로 지금 비록 기력은 쇠하고 병들었지만 자기 몸의 체온 하나도 따뜻하게 못하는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왕위를 후계자에게 물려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왕권을 쥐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위를 이을 후계자임을 다윗은 알고 있죠. 그렇게 감지하고 있지만 선뜻 공식적인 후계자로 정하지 못하고 권력을 이행하지 못했습니다. 끝까지 권력을 쥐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체온조차 유지 못하는 왕이 어떻게 나라를 따뜻하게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한국 사회의 병리도, 우리 한국 교회의 병리도 이렇게 내려놓지 못함에 있습니다.
인간의 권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영원한 권력은 없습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아 쓰임을 받았으면 감사하게 생각하고 때가 되면 일선에서 물러나 후배들의 역할을 기대하고 조용히 지지해 주어야 하는데 인간의 욕심은 한이 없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인물이 필요합니다. 세월 앞에서는 다 녹이 슬고 다 부식하기 마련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세울 때가 있고 허물 때가 있다고 전도서 삼 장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서시는 동안에는 감사해야 됩니다. 물러갈 때 깨끗하게 내려놓고 물러가야 됩니다. 이것이 유정의 미고 아름다움이죠. 한 공동체가 든든히 서가기 위해서는 리더십의 흐름을 잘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주권이 있음을 인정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다윗은 건강할 때, 제정신이 있을 때, 힘을 있을 때 후계자를 세우고 물러갔어야 했습니다. 권력의 누수 현상을 막지 못한 것이 다윗의 문제입니다. 이런 다윗을 위해서 신하들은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를 고로 하여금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게 하리까 하고 다윗에게 물어보고 다윗에게 답을 구하고 허락을 받아서 수넴 여자 아비삭을 데리고 옵니다. 이런 신하 간신들의 행위로 말미암아 결국은 아도니야까지 죽게 만들게 됐습니다. 다윗의 실패는, 다윗이 성경에서 많은 일을 했지만 또 다윗의 실패는 젊었을 때는 육체의 욕망 때문에, 늙었을 때는 권력의 욕망 때문에 무너지게 됩니다. 열왕기 저자는 영원한 통치자는 하나님 한 분이시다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칠 절부터 십 절을 통해서 선택이 아닌 섭리를 기대해야 됩니다. 이렇게 나이 들던 아버지 다윗의 무기력함을 본 아도니야는 자기를 추종하고 있는 군대 장관 요압과 대제사장 아비아달의 협력을 받아서 다윗의 왕위를 찬탈하고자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요압은 다윗의 조카로 수많은 전쟁을 승리로 이끈 용사였고 군부 세력을 대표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아비아달은 엘리 제사장의 자손이자 사울이 죽인 놉 지역의 제사장들 중에서 유일한 생존자로 그 당시 종교 세력의 대표자였습니다. 이 요압과 아비아달은 오랫동안 다윗과 동고동락해왔던 자들이고 당시 이스라엘의 보수 세력의 대표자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와 오랜 친분을 있었던 다윗을 배반하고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고자 세속적인 자격을 가진 아도니야를 왕으로 옹립하고자 했었습니다. 이러자 다윗의 신하는 두 표로 로, 로 나눠졌다고 오늘 성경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아도니야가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기드론 골짜기에 있는 에느로겔 샘터에 있는 바위 곁에서 즉위식을 거행하고 참석한 사람들을 위해서 성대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솔로몬을 제외한 나머지 자기 동생들인 왕자들과 유다 지파의 유력자, 왕의 신하들을 다 초청했었지만은 성경에서는 선지자 나단과 다른 제사장 사독, 시위대장 브나야와 용사들 솔로몬은 초청하지 않았다고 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도니야의 속좁음을 알 수 있고 편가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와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그를 제거할 대상으로 생각하는 것이 비극을 초래합니다. 하나님의 창조물을 임의로 제거하는 것은 크나큰 죄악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 현상과 정치 현실이기도 합니다. 나와 다른 것은 제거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있죠. 하나님은 모두의 하나님이십니다. 시대에 따라서 적절한 피조물을 사용하여 하나님 자신의 나라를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내가 최선을 다하고 그들도 최선을 다하는 중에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우리는 선택받은 그를 인정하고 축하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런데 나의 욕심, 나의 욕망, 권력욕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다른 사람을 제거 대상으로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섭리에 대한 믿음입니다. 우리 인간은 완전하지 못합니다. 하나님만이 완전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욕망이 이끌린 대로 스스로 높여 왕이 되려고 하지 말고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실 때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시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만 믿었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아도니야는 왕이 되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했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아도니야는 스스로 높여지기를 위하여 아비아달과 요압 등 세력들을 규합하고 반역을 깼습니다. 인간적인 모든 방법을 다 동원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스스로 높아지기를 바랐던 아도니야는 물론 그에게 동조하여 반란에 가담한 아비아달과 요압도 궁극적으로 가장 낮은 자리에 처하게 되고 죽음을 맞게 됩니다.
이처럼 자기 스스로 높이고자 하는 자는 낮아진다는 것이 성경이 증거하는 중요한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스스로 높아지고자 악을 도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높아지려고 하는 것보다 우리 주님처럼 스스로 낮추어 낮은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지만은 성육신하여 이 땅에 섬기러 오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높여 영광스럽게 하실 겁니다. 이 땅에서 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사건을 하나님의 섭리처럼 생각하며 비록 이 땅에 살고 있지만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 하늘나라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